안녕하세요, 썬블링입니다. 오늘은 액자 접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기본 노멀한 스타일의 액자와 약간 꽃과 꽃을 이용한 장식을 붙인 두 가지의 액자입니다. 하지만 접는 방법은 둘 다 똑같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할 거는요. 저는 요 사이즈의 액자를 만들 건데요. 요거는 가로 세로 20 곱하기 20 한 장, 또 위에 보시면 받침이 있습니다. 요 받침은 20 곱하기 13 한 장입니다. 지금 요 사이즈. 자, 요렇게 두 개와 또 보시면 요 테두리에 보석이 붙어 있죠. 보석 스티커 조금과 양면 테이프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먼저 본체부터 만들게요. 양쪽으로 사각 접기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펼쳐주세요. 펼쳐주시면 서로 중심선이 나 있죠? 거기에 맞춰서 또 한번 접어주세요. 요거를 문접기라고 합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선에 잘 맞추어서. 그러면 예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쌍배 접기를 이용해서 이제 액자를 만들어 본 건데요. 하나, 둘, 셋, 네 개의 칸이 있습니다. 그 칸에서 맨 아래 칸만 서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그 다음 요 끝선과 끝 꼭지점과 위에 꼭지점이 서로 만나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꾹꾹, 반대편도 또 똑같이 꾹꾹. 자, 이렇게 다 펼쳐주세요. 펼치시면 X자 선이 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선에 손을 살짝 집어넣고 양 반대편도 살짝 같이 집어넣고 눌러 접어주세요. 눌러 접어주시면 눌러 접은 다음에 옆에 있는 거를 펴주세요. 자, 여기도 똑같이 펴주세요. 반대편도 방금 접은 것처럼 똑같이 보시면 이렇게 다 선이 나 있기 때문에 손만 양쪽으로 집어넣어서 누르면 다 만들어진답니다. 자, 꾹꾹. 그럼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여기서 요 가운데에 실선이 조금씩 나 있어요. 다 사면이 그 선에 맞추어서 접어주세요. 위로. 저는 이 종이를 포장 종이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요. 이게 아이들이랑 만들 경우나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만들 경우에는 우리가 시중에 파는 색종이로 만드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요새는 또 색종이도 큰 사이즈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포장 종이도 다 재단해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굳이 재단을 안 하셔도 다 잘라서 나온 것들이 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펼쳐주세요. 다 사면을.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아까 그 접은 것들을 선을 따라서, 접은 선을 따라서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아까 접은 삼각형 모양이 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선을 딱 안으로 따라서 접어주세요. 접은 다음에 동시에 위로 올려주세요. 반대편도 자, 다 접어 올리면 요런 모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 보시면 요 안에 또 선이 있어요. 이게 접어 올리는 그거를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사방 다 접어 올려 접어주세요. 올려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한번 꾹 다림질, 꾹 꾹 다림질. 그런 다음에 위에 요 끝에 올렸던 거를 다시 아래로 내려주신 다음에 다 내려주세요. 내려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되는데요. 이제 여기서 요 끝이 너무 거치장스러워요. 이거를 이렇게 안에를 들추면, 자, 보여드릴게요. 요 안에가 살짝 이렇게 들려요. 공간이 사진 같은 걸 넣을 수 있게끔 거기 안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막 집어넣으면은 약간 서로가 사방의 면이 삐뚤삐뚤해질 수가 있어요. 그거를 여기를 살짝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거 접은 거를 다시 뒤집어서 요 안으로 넣어주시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모든 면을 다 그렇게 해주세요. 자, 추석 연휴는 다들 잘 보내셨나요? 연휴가 길어서 나들이 하기에도 참 좋았죠? 날씨도 화창하고 덥지도 않고 막 춥지도 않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이렇게 모양을 하셔도 상관은 없으시고, 저는 하나, 둘, 셋, 넷 여기 색깔이 다른 면을 다시 안으로 집어 넣어줬어요. 다시 접어줬습니다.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줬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접어줬어요. 저는 이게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 다 접고 나면 이렇게 되는데요. 근데 여기 접은 부분이 다 들리잖아요. 이거를 일일이 풀칠을 하기는 너무 귀찮아요. 그냥 양면 테이프를 갖다가 끝만 살짝 붙여서 붙여주시면 돼요. 끝에만. 오늘따라 손이 참 투박하고 못생겨 보이네요. 로션 좀 바를걸. 자, 다 이렇게 접었습니다. 접어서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예쁜가요? 자, 보시면 여기가 들려요. 공간이 있습니다. 자, 본체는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뒤에 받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보시면 여기 뒤에는 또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뒤집어서 다른 모양을 했는데요. 그냥 똑같이 풍선 모양이랑 똑같이 하고 싶다고 하면은 똑같이 색깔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한번 다시 풍선 모양 똑같이 해볼게요. 사각 반으로 접어주세요. 종이를. 그런 다음에 다시 문접기를 해주세요. 반으로 접어주세요. 여기서 이제 풀칠을 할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여기서 반을 접어주세요. 접고 또 여기에 반을 접어주세요. 이게 서야겠죠? 얘가. 자, 반을 접고 또 반을 접고 접어주세요. 여기서 아까 했던 중심선에 맞추어서 이제 우리가 접은 선들을 각을 한번 세어봐 주세요. 그런 다음에 내가 이 선이 가장 적당한 것 같아. 이 길이는 만드는 사람 마음이에요. 뭐 짧게 하고 싶으면 짧게 하셔도 되고 길게 좀 하고 싶으면 길게 하셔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똑같이 여기도 반을 한번 저는 접어 볼게요. 접어서 이게 서로 4등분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4등분 한 거 서로 끝만 비스듬하게 만나게끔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니면 아예 다 내려가셔도 상관은 없고요.
저는 살짝 위로 비스듬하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풀칠을 해볼까요? 양쪽 면은 안 하셔도 되고 한쪽 면만 풀칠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접어놨던 반선 접은 선들을 다시 접어주세요. 각을 세우는 거죠. 여기에 이제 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번 붙일게요. 끝에만 살짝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요거를 여기 뒤에 살짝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자, 붙여주시고, 만약에 이렇게 붙였는데 잘못 붙일 수도 있어요. 그럴 때에는 살짝 뒤에 부분을 위로 올린 다음에 각을 다시 한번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이게 풀칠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잘 구겨져요. 잘 접혀지기 때문에 그냥 잘 맞춰서 세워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돼요. 근데 아까 여기에 다시 접은 부분을 양면 테이프를 붙일게요. 참 이게 내 맘 같지 않아요. 자, 이로써 뒤에와 앞에를 서로 연결된 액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인 저는 여기 보시면 좀 더 예쁘라고 보석 스티커를 붙여줬는데요. 이거는 붙이셔도 되고 안 붙이셔도 되고, 안 붙이시면 이런 모양의 그냥 깔끔한 액자가 되는 거고요. 저는 한번 붙여볼게요. 요새는 이런 스티커가 너무 예쁜 게 많이 잘 나와요, 시중에. 문방구에 항상 가면 스티커를 저는 많이 사거든요. 예전엔 안 샀는데 종이접기 하면서 되게 많이 산 것 같아요. 종이도 많이 사서 집에 쌓아놓고.
또 이런 게 있으면 아이들이랑 뭘 만들 때도 그냥 간단하게 멋을 낼 수도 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또 워낙 애들이 스티커를 되게 좋아하니까. 자, 저는 이렇게 보석 스티커를 붙여주었습니다. 예쁜가요? 여기에 예쁜 가족 사진을 넣으시던가 아니면 멋진 풍경 사진을 넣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자, 지금껏 썬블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